종양내과 학회라는 소사이어티가 이런 임상시험에 굉장히 활발히 하는 그런 학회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18년차 암 전문의라고 소개하시는데 사실은 18년차 임상시험 전문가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을 치료하고 있는 종양내과 의사와 상담을 하시든지 아니면 종양내과 의사한테 의뢰해 주세요 라고 여러분이 선생님한테 부탁을 드리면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고, 만약에 임상시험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굉장히 좋은 여러분의 치료 옵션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18년차 암 전문의 문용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슬기입니다. 지난번 비싼 신약 항암제 공짜로 받는 법, 좀 저희가 자극적인 제목이긴 한데 많은 분들이 봐주셨습니다. 근데 그에 대한 이제 정답이 바로 신약 임상시험이다라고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이 신약 임상시험 사실은 많은 오해도 있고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저희가 그래서 신약 임상시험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신약 임상시험이란 여러분들과 그리 멀지 않은 가까운 치료 기회입니다. 이제 임상시험이라는 게 꼭 약물만은 대상을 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치료법이건 수술법이건 진단법이건 이 모든 것들이 현재 의학보다 좀 더 좋을 것이다, 아니면 비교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근거가 있을 때에 이런 것을 연구로서 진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효과가 있는지 안전성은 어떤지 과학적으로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다 단계가 있어요. 무작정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떤 후보 물질이 있을 때 세포나 동물에게 먼저 이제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임상이 끝난 물질은 일상 임상 시험을 합니다. 이제 영어로는 First in Human이라고 하는데요. 이 일상 임상 시험을 통해서는 이 약이 안전한가, 안전성을 주로 테스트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안전한 용량을 결정해서 이상 임상 시험을 하죠. 네, 이 이상 임상 시험은 효과를 어느 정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유방암 환자들만 하겠다라든지 이렇게 좀 특정 환자군을 이렇게 선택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최종적으로 가장 대규모 연구인 3상 임상시험을 하게 됩니다. 이 3상 임상시험은요, 대부분 현재의 표준치료와 비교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표준치료 대비 이 신약이 이런 이런 환자군에서 얼마나 더 좋다, 우월하다 또는 나쁘다라는 것을요, 굉장히 정확한 통계적 가정을 가지고 몇 명을 모집해야 한다. 또 한 기관에서만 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기관, 또 한국에서만 하지 않고 주로는 이제 글로벌하게 진행되곤 하지요. 그래서 굉장한 에너지와 돈이 또 많이 드는 그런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놓치지 마셔야 할 점은 우리가 지금 좋다고 알려진 신약들 있죠. 그 신약들은 모두 이러한 단계, 임상시험의 단계를 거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상 임상시험이 가장 최종의 단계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무작위 배정이라는 개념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제 표준 치료와 비교하게 되는데 1대1 랜덤 또는 뭐 1대2, 1대3 이런 랜덤 방식을 사용하고는 하는데요. 절반의 확률로는 신약을 치료받을 수 있고 뭐 절반의 확률로는 표준 치료로 치료받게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신약군 아닌 대조군으로 가게 되면 내가 좀 손해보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조군으로 가더라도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 표준 치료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손해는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곤 합니다.
플라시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그 플라시보라고 하면 이제 위약이라는 뜻이잖아요. 이제 가짜 약이다, 약이 아닌 가짜 약이다라는 건데, 3상 임상시험은 항상 표준치료군이 있고 신약을 테스트하는 군이 있어요. 만약에 표준치료군에 더 이상 치료를 하지 않고 그냥 관찰만 해도 되는 경우면 여기에다가 이제 위약을 놓을 수가 있는 거죠. 환자분들한테 뭔가 해롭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걸 안 해도 지금 현재로서는 괜찮아 라고 하는 질환군이 있다면 그런 경우에는 위약을 표준치료군에 투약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약을 투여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면 그 환자들에게 플라시보를 주면 안 되겠죠. 그 환자들에게 뭐 아무것도 안 주는 건 사실 윤리적으로 허용될 수 없는 그런 임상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식약처에서 그런 연구를 하겠다라고 하면 다 막습니다. 허가를 안 해줘요, 아예. 식약처에서 통과됐다 하더라도 각 병원에 심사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IRB라는 심사기관이 있는데 그 IRB에서 각 위원들이 다 평가를 합니다. 아, 이 환자들은 위약군으로 배정하면 문제가 있겠는데 라고 하면 허용을 또 안 해줘요. 그러니까 임상시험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다 감안해서 위약군으로 설정을 해도 될지 안 될지 생각해서 임상시험 디자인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임상시험 하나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임상시험 중에 이제 연구자 주도로 하는 임상시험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제가 하나 시작한다라고 하면 일단 먼저 이 임상시험 계획서를 작성한 후에 식약처에서 승인을 해야 됩니다. 승인을 한 이후에 기관의 IRB에서 승인을 해야 되고 보험 가입을 하고요. 이 보험 증권과 뭐 보상 계획 이런 것이 딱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기관과 계약 체결을 하죠. 이제 기관이라는 거 이제 각 병원이 되겠죠. 각 병원과 계약 체결을 한 다음에 그제서야 비로소 환자를 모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컨셉이 있다고 해서 바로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런 과정들이 이 환자를 이제 보호할 수 있는 이런 장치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선생님들도 혹시 연구자 중심 임상시험 해보셨어요?
해봤죠. 뭐 지금 회사에서 의뢰한 임상시험도 하고 있고요. 연구자 주도 임상시험도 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주도해서 하는 임상시험도 물론 소수 있기는 합니다만, 다른 병원에서 일하는 동료 연구자가 이런 임상시험을 본인이 계획해서 디자인해서 같이 한번 해봅시다라고 이제 의뢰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저도 그런 환자들한테 임상시험을 해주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거기 참여를 하게 되는 거죠.
네, 이런 과정을 참여해 본 적은 많이 있죠. 또 이제 저희가 공동 연구자로서 다수의 연구에 이제 참여하고 있으니까.
종양내과 학회라는 소사이어티가 이런 임상시험에 굉장히 활발히 하는 그런 학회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18년차 암 전문의라고 소개하시는데 사실은 18년차 임상시험 전문가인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임상시험 만약에 참여하고 싶으면은 종양내과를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종양내과에서 가장 임상시험을 이제 활발히 하기 때문에 종양내과에서 하게 될 확률이 가장 높긴 한데요. 이제 어떤 환자가 임상시험을 하고 싶다고 해서 찾아가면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 환자에 맞는 임상시험이 그때 오픈되어 있어야지 가능한 거지, 그냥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을 치료하고 있는 종양내과 의사와 상담을 하시든지, 아니면 종양내과 의사한테 의뢰해 주세요 라고 여러분이 다른 과 선생님한테 부탁을 드리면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고, 만약에 임상시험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굉장히 좋은 여러분의 치료 옵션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네, 모든 사람이 다 임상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이제 선정 제외 기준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다, 이런 이런 환자들은 제외한다라는 아주 자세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약제가 예를 들면 표적 약제다 하면은 이 환자의 암이 표적이 있어야 약이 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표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 테스트하는 기간이 또 있죠. 그래서 우리 조직을 예를 들면 중앙기관, 미국이다 하면 미국으로 보내서 표적이 있다는 걸 확인하는 데까지 또 걸리는 시간이 좀 소요될 수 있고요. 신약이라는 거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있을 수는 있기 때문에 어떠한 건강 상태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된다라는 것을 좀 만족해야 하죠. 예를 들면 간 기능, 신장 기능 이런 것이 암 제외하고서는 괜찮다라는 이런 의사의 판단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치의 선생님이 그런 판단하에 환자분은 이런 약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추천을 하는 거죠.
초반에 그 임상시험 공짜로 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면 진짜 빵원이에요? 하나도 안 내요?
네, 이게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 이제 이 신약 비용은 거의 내지 않고 검사비나 이런 것까지 다 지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 특별한 경우인데요. 예를 들면 이 임상 기간이 굉장히 길었고 이 환자분이 아직도 그 신약을 복용하고 있는 중에 좋은 결과가 보고됐고 그것을 비급여로 이제 다른 환자에게도 투여할 수 있게 됐다. 나는 아직 임상을 참여 중인데 나는 여전히 돈을 내지 않고 이 신약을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간혹 그런 경우 있었고, 이럴 때에는 이 임상을 하는 이 스폰서에서 이 환자가 암이 진행하기 전까지 또는 이 부작용이 너무 심하기 전까지 의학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한 계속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임상시험의 주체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지금 김슬기 교수가 설명하신 거는 주로 회사가 약을 개발해서 나중에 상업적으로 시판하기 전에 이런 임상시험 과정을 거치는데, 그런 경우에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약값을 다 무료로 지원해주고 검사비도 대부분 다 지원을 해주고 뭐 심지어는 교통비까지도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줘요. 왜냐하면 검사하러 와야 되니까 병원에. 두 번째 주체는 이제 연구자 주도의 임상시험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연구자들은 저같이 이제 의사가 회사에서 하지 않는 이제 어떤 영역의 임상시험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더 이상 이 부분은 뭔가 더 좋게 하는 약을 회사들이 개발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뭐 병합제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는데, 임상시험을 개인 의사가 하려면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 비용을 검사비 같은 거는 의료보험 제도 하에서 할 수도 있고, 그 약제만 의사 개인이 제약회사와 뭔가 협상을 통해서 이제 무료로 공급을 받아서 약제만 공급을 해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좀 다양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임상시험을 한다고 내가 돈을 더 많이 내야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료로 약을 받거나 또는 검사까지 무료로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3상으로 갈수록 이제 안전하다. 근데 1상에도 아까 참여한다고 하셨잖아요. 임상시험 하다가 막 사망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러니까 위험도가 일부는 맞죠. 왜냐하면 어느 정도 안전성을 테스트해야 2상, 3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3상 임상시험이 조금 안전한 것은 맞고요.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잖아요. 만약에 부작용이 생기면은 책임은 누가 지는 거예요?
임상시험을 할 때 약 때문에 생기는 부작용이 확실하다라는 그런 인과성이 있다고 하면 연구비로 지원을 해주는 게 맞습니다. 더 여기서 이제 나아가면 굉장히 심각한 부작용이 생긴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